저 길로 가서.
응. 이게 두창.
두창저수지.
산책하기 좋겠네. 근데 여기는 아직 그렇게 많이 개발된 건 아닌데 이제 개발돼가지고 막 카페 들어서고.
이런 카페 들어섰네. 못 들어섰지? 못 들어갔어.
아이고, 그 다 하면은 그 하지, 얘 사람들이.
야, 글로 가.
어.
저 끝으로.
아, 저 끝으로. 화장실도. 언니도 양말을 위로 했냐? 우리 아들이, 큰아들이 어디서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또 그 바지를
그래.
카고 바지에다가 그 양말을 위로 올려가지고 <laughs> 입더만.
우리가
정우리가. 원래 걔가 그런 게 아니고 되게 깔끔하게 입는 애인데 어디서 또 힙합을 봤는지 그냥 빈티지스럽게 막 입더라고. 그래,
애들이 대학 가면 옷 스타일이 달라져.
그런가 봐. 그러더니 그 길이 아니라고 생각했더니 다시 돌아오더라. <laughs> 아, 갈대 좀 봐. 가을이래 가지고 그냥 온 천지가 가을가을하네.
응.
응?
우리 저기 밑에 언니 거.
벼도 다 이제 뱄네. 다리도 있네. 오, 여기는 무슨
쭉 그래서 물 있는데 거기서 그 바다 한가운데 그냥
저 다리도 있잖아.
이거 보일까?
이봐.
저기 천사 일로 일로.
응.
항상 바닥만 보이게 하지 말고.
옆으로 가. 옆으로?
오, 이거
구멍 있다, 구멍.
어머,
야, 이거 물에 빠지는 거 아니야, 우리? 흔들거리는데?
여기도 이쁘다 언니. 어머, 여기 이쁘네. 여기서는 그치?
또 사진 찍기 놀이 아니야? 언니가 예쁘다는 집이 저 집이네. 저 집, 어. 지중해풍. 저 옆집은 미술관 같이 그랬네.
가까이 가면 안 돼. 쇠덩어리가 나와.
맨날 늙어가지고 사진놀이한테 좋냐? 아니지. 평생 살다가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인데 찍어야지.
일로 정미정도 찍어 저기도. 일로 와.
일로 와, 넌 이쪽으로 와.
찍어줄게. 야, 일로 줘.
너무 빨리 돌리면 안 돼.
일로 줘, 일로, 일로.
아이고.
일로 줘.
그렇지. 어. 그렇게 빨리 찍으면 안 돼. <laughs> 이거 조급증 환자야.
응, 됐.
이런 거 찍는 거보다 니네 찍는 게 더 웃겨.
여기가 어디라고?
두창저수지. 아이, 저수지라서 그렇지. 그래, 저수지라서 그래. 응? 저기도 다리 예쁘네, 저 다리도. 저 집으로 가는 다리인가 보다. 저기 옆에 다리도 있잖아.